이제 요거는 캐릭터가 101레벨 찍혔으니까 더 이상 이제 포상을 경험치로 안 돌리고 돈으로 돌려서 이제 돈 열심히 벌면 되고, 그 다음에 EP는 모이는 족족 이제 열심히 팔면 되죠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방종하기 전에 봐야 될 거, CL 일산에 가서 1대1 무기를 들고 사냥을 하면은 어떤 느낌인지 그거까지만 보고 저거 할게요. 일단 아마 한 방에 죽을 겁니다. 한 방에 분명 맞으면 죽을 거거든요. 최대한 안 맞는 선에서 이거 전 LR로 애들 때리면은 얼마나 피통이 깎이는지 그거만 보고 저거 할게요. 하루 200억씩만 벌자고요? 200억은 쉽게 벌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설트에서 2P만 벌어도 200억은 나오잖아요. 고정이죠. 얘 하얀 색깔 내려갈게요. 하얀 색깔. 한 요 정도까지 가면은 올 거거든요. 점프 닥스훈트 쓰시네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이제 점프를 뛰면서 헤드샷 각을 잡고 싸우면은 이 정도 데미지가 나오네요. 그러니까 이제 LR이나 매그넘을 쓰셔갖고 사냥을 하면은 의미가 없다는 게 <clears throat> 이런 것 때문입니다. 데미지가 많이 안 나와서 애들 잡기가 힘들죠. 그래서 LR로 사냥하는 거나 매그넘으로 사냥하는 거나 둘 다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답이 없는 거죠. 근캐가 센 겁니다. 근캐가 확실히 세죠. 아니죠. 근캐도 지금 세다고 보기 좀 애매하죠. 왜냐면은 그때 썼던 거는 장인 노틸검 이벤트템이었잖아요. 장노틸검 이벤트템. 이거는 지금 전문 업글돼 있는데, 아 뭐야, 바로 죽네. 이거 만약에 장인 업글돼 있는 무기였으면은 한번 해볼까요? 아, 무기를 안 받았구나. <laughs> 아까 전에 장인 노틸검을 받았구나. 아, 실험이 안 되네. 험프로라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. 네, 아무튼 이렇게 잡는 건데, 전문 LR을 들고 하는 거나 장인 LR 들고 하는 거나 저런 식으로 애들 잡기가 힘들자마죠. 사실상 이거를 이제 무기로 사냥하는 게 요즘에 의미가 없는 이유가 그래서 그렇습니다. 그래도 데미지 꽤 괜찮게 뜨긴 하네요. 장인 LR 만들어서 한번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은 한번 띄워보죠. 직접 손으로. 건담 V 동생 독고다이나.
80레벨 검 캐릭으로 CL일산 쉽다고요? 아니 그거 저거 아니에요? 스펙이 다른 거 아니에요? 네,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던 점프 닥스훈트가 여기 있는데 <clears throat> 맥장 트전은요 그냥 총알 한 발에 몬스터 한 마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. 이분이셨나 보네요. 옆에 지나가신 분. 저도 옆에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는 확실히 총 캐릭이 더 경쾌하죠. 이거 치명타 뜨는 이 소리가 이게 좋단 말이죠. 그래서 옆구리 쪽을 노리시면은 정확히는 겨드랑이 쪽이죠. 겨드랑이 쪽. 지평리는 네, 그래도 좀 혼자 깰만 합니다. 가드 같은 걸 부실 이유가 없어서 몬스터만 잡으면 끝나잖아요. 아니 이분도 좀 버거워 보이는데? <laughs> 옆에 스테로이드 쓰고 하시는데 총캐보다 느릴 것 같은데요. 저 거의 다 끝나가거든요 이제. 아 뭐야, 이거 마우스 커서 좀 잘못 올려졌나? 왜 이렇게 헤드샷이 안 뜨죠? 여기다. 아, 저쪽이 먼저 죽네요. 아직 한참 남았는데. <laughs> 금방 잡는다고 한 거 구라였는데 바로 들켜버렸죠. 역시 2,000원 캐릭터의 한계는 여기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2,000원 캐릭터의 한계는 여기거든요. 저분이 쓰는 캐시템이 2,000원이란 말이죠. <laughs> 스테로이드가 10분 스테로이드가 150억짜리 상품이니까 저분이 쓰는 그 캐시템이 이제 2,000원어치란 말이죠. 거의. <laughs> 아싸 잡았다. 이렇게 얼마나 걸렸죠 이거? 아무튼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하게 되니까 LR 같은 거 어중간한 무기 들고서는 네, 사냥하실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아, 그 다음에 요거 우리 시청자분 거 보러 갈까요? 이게 이제 맥강돼 있는 험프죠. 맥강돼 있는 험프. 맥강돼 있는 험프라서 파란 총알.
이런 쪽으로. 확실히 세죠? 몇 초 안 걸렸죠, 잡는데. 파란 총알 써본 적 있냐고요? 제 화면에다가 파란 색깔 칠하면 되잖아요. 이 총알이 뭐라고. <laughs> 확실히 금방 잡네요. 네, 저게 비싼 총을 쓰면은 이런 식으로 빨리 잡을 수 있는 거죠. 아무튼 네, LR로 기본형으로 어설트는 가능해도 사냥은 이런 식으로 좀 빡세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어설트를 열심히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